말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만 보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어, 앞의 내용은 우리가 잘 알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이제 애굽에서 나와서 이제 가나안으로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가는데 제일 빨리 갈 수 있는 길로 가지 않고 이상하게 홍해 앞으로 가는 거예요. 예, 앞에서 이제 십삼 장 끝절에 보시면 구름 기둥, 불 기둥 따라 인도함을 따라왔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어느 길로 인도하셨는가 하면 막다른 길로, 홍해 앞이고 양쪽에는 산으로 막혀 있고 그런 길로 가니까 바로의 마음이 다시 강팍해져 가지고 우리가 왜 그들을 보내었던고, 그리고 그들이 간 길을 바로에게 알리는데 예, 광야에 갇힌 바 된, 이상하게 독안에 든 쥐처럼 예, 앞으로 나갈 길도 없는 바다 앞으로 양쪽에는 큰 산이 있는 쪽으로 갔다는 말을 듣고는 더 이제는 다시 잡아와야 되겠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쫓아오지요. 그렇지만 여기서 보여주시는 것은 이제는 하나님의 소유가 된 겁니다. 옛 주인이었던 사탄은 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고 할 때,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됐을 때 막 이렇게 할 수만 있으면은 되돌리려고, 물론 그렇게 할 수 없죠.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것도. 근데 되돌리려고 막 옛 주인이 사탄이 막 화가 나서 쫓아옵니다. 그 와서 막 해코지를 하고 어떻게든지 다시 끌고 가려고 해요. 그러니까 예수 믿으라 그러면은 예수 믿으면 집에 큰 풍파가 생긴다. 종교가 다른 뭐 절에 다니는 사람이 있거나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예수 믿으면 큰 풍파가 생긴다고, 우환이 생긴다고 막 사람들이 안 믿으려고 하잖아요. 그게 사탄이 와가지고 예, 다시 끌고 가려고, 다시는 이제 예수 믿지 못하게 하려고 막 끌고 가려고 이렇게 장난질을 하고 공격을 하고 사탄이 예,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런 영적인 전쟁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어린 양, 신약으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을 주고 하나님이 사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 하나님이 그냥 사단이 다시 잡아가도록 놔두실 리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소유가 됐는데요. 그것도 자기 아들의 희생의 값을 치루어서 하나님 자녀로 삼으셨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됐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인침받은 하나님의 소유가 됐기 때문에. 근데 이거 옛 왕인 바로는 사탄의 상징이고 화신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바로는 그걸 알지 못하고 아이고 아깝다. 우리의 종들이었는데 다시 잡아오자. 하지만은 옛날에는 종이었지만 지금은 아니라는 거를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딱 믿는 순간 예, 사단의 손아귀에서 예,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눈동자같이 사랑하는 자녀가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지켜주시고 앞에서 인도하신 말씀한 대로 하나님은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큰 뒤에 또 홍해를 건너는데 하나님이 큰 역사를 베푸시죠. 하나님은 이 물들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오히려 보여주면서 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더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바로에게도 세상에게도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은 이제 찬양을 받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구원에 있어서는, 구원에 있어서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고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가만히 서서입니다. 네가 너희들이 뭘 막 노력을 해라. 애굽에서 벗어나는 것, 즉 구원받는 일, 마귀에게서 빠져나오는 일, 사망 권세에서 빠져나오는 일을 함에 있어서는 전적으로 백 퍼센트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아버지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과 성령님의 역사, 삼위 하나님께서 백 퍼센트 일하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구원하시고 지켜주십니다. 안 그러면 여기 보십시오. 애굽은 얼마나 강합니까? 뭐 전차, 마병, 뭐 병거 몇 얼마나 많은 숫자와 무장한 그들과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런 힘도 없고 연약합니다. 그냥 인간 대 인간으로 부딪히면은 그대로 다시 잡혀갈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소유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은 자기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하나님이 친히 싸우시고 하나님이 친히 건져내시고 하나님이 백 퍼센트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이 백 퍼센트 구원해 내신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 다시 사단에게 잡혀가지 않나, 다시 그 구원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예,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잃어버릴 수밖에 없죠. 그러나 하나님이 결코 우리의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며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예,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예, 하나님의 물들의 주관자, 모든 것의 주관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우리를 안전하게 이 순례의 길을 시작하게 하시고 지키시고 마지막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